자, 아니, 고사리밭에 명이나물을 심었더니 <laughs> 어, 명이나물은 먼저 올라오고 고사리는 나중에 올라와가지고 고사리가 나중에 올라오고 조금 있으면 이 명이나물 밭이 또 고사리 밭이 됩니다.
아, 여기 원래 고사리 밭이었.
지금은 이렇게 명이나물 밭이라서 명이나물이 이렇게 자라고 있지만 명이나물은 이제 더 이상 안 크고 고사리는 쑥 올라와가지고 키가 커가지고 어, 전체가 고사리 밭이에요. 그때는 또 고사리도 꺾고 어, 일거양득, 일거양득? 음. 고사리 열심히 꺾고 있습니다. 명이나물 밭에서. 음. 이렇게 명이나물 주변에 고사리들도 잘 자라요. 명이나물하고 같이도 자라고 이렇게 주변에도 어, 명이 이렇게 고사리가 어, 제법 꽤 많이 났어요. 저 위에 가면은 진짜 더 많이 났는데 어, 여기는 이렇게 조금 난 거, 많이는 아니어도 이렇게 드문드문 난 거 보여드립니다. 여기는 강원도 오대산 명이나물, 오대산 명이나물, 오대산 명이나물 농장입니다. 명이나물 밭에서 고사리를 엄청 열심히 꺾어요. 또 고사리 꺾는 재미, 명이나물 기르는 재미. 예, 소나무 아래서 명이나물이 잘 돼요. 어, 다른 분들은 소나무 아래는 아무것도 안 된다 하지만 잣나무 아래, 소나무 아래도 명이나물이 잘 자랍니다. 이 주변이 한 삼천 평이 다 명이나물 밭입니다. 소나무 아래. 이게 낙엽송, 낙엽송 밭인데요. 저 밑엔 낙엽송 밭인데 낙엽송 아래도 어, 또 괜찮아요. 심으면. 낙엽송 한 이 년에 한 번 정도나 이렇게 낙엽송 그 떨어진 묵은 낙엽송 잎을 걷어주면 명이나물 잘 자랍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오월 칠일 명이나물밭에서 고사리 꺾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